안녕하세요, 오밀조밀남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머스탱 11달차 유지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유비로 37만원, 세차비로 2만원, 터널, 도로, 주차장 이용료 같은 시설 이용비 4만원으로 기본 유지비는 43만원입니다. 여기에 정비료 68,000원을 더하면 49만 8천원, 여기에 자동차 할부금 56만 8천원을 더하면 11달차 총 유지비는 106만 6천원입니다. 11달차 주행거리는 약 1480km 정도 나왔고요. 평균 연비는 약 리터당 8.3km 나왔습니다. 11달차에는 정비료가 조금 있죠. 내용은 이렇습니다. 블랙박스 배선 정리할 게 있었어요. 다른 건 없고 공인비만 2만원 나왔고요. 공조기를 켜면 쾌쾌한 냄새도 나고 교체할 때도 되어서 에어컨 필터를 교체했습니다. 순정보다 더 좋은 활성탄 필터 구매해서 직접 교체했고요. 약 2만원 들었습니다. 교체 영상은 설명에 링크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 엔진오일 교체 시기가 와서 포드 무상 서비스로 엔진오일과 오일 필터를 무료로 교체받았는데요. 에어클리너는 유상이라 28,000원 정도 주고 같이 교체했습니다. 이렇게 11달차 유지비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독섬으로 들어가서 오랜만이네 독섬.
우회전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고프로는 좋은데 마운트하는 게 너무 빡세서 하나로 찍기엔 좀 불편한 것 같아요. 여러 군데 다 달아놓고 찍고 좋은 장면만 골라서 편집을 해야 되는데 고프로를 여러 개 살 여력은 없으니까 하나로 이렇게 매번 번갈아 가면서 찍고 있습니다. 마운트를 하나 살 때마다 돈이 이렇게 팍팍 나가네요. 지금 끼고 있는 거는 퀵 클립이라고 저번에 쇼티였나?
우회전
같이 들어있던 구성품이었죠. 간단하게 끼울 때 있으면 쉽게 끼우긴 좋네요.
방지턱이 있습니다.
근데 마운트마다 조임새로 조여가면서 해줘야 되니까 그것도 너무 불편하고, 한 곳에 마운트를 진득하니 해놓고 촬영하는 게 최고인 것 같아요. 왔다 갔다 하면 너무 불편하고, 어제 자려 가다가 필 받아서 카페 갔다 오고 촬영 좀 하고 했더니 늦게 자는 바람에 되게 피곤하네요. 밥 먹고 카페 가서 영상 좀 편집하고. 앞에 버스가 있나?
턱이 있습니다.
아, 버스가 있네. 이게 머스탱이 차가 낮아서 앞에 뭐가 있는지 잘 안 보여요. 특히나 요즘 SUV들도 많은데 SUV 앞에 딱 있으면 아무것도 안 보여요, 앞에. 그래서 어떻게 좀 방어운전이라든지 앞에 상황 파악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취약하죠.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그래도 저는 낮은 차가 좋습니다. 고소공포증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정차하고 계신 분들 무서워요. 조심해야지. 이런데 사람 툭 튀어나오면 안 돼, 다칩니다. 그거 진짜 사고 나요. 언제나 안전운전, 방어운전. 오늘 주차장에 자리가 있어야 될 텐데 이렇게 장 볼 게 있으면 주차할 곳 없을 때 장 보고 주차해놓고 볼일 보고 그럼 이제 무료로 주차하면서 이제 볼일도 볼 수 있죠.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이렇게 도심에 있는 마트 같은 경우는 오늘 여기서 맛있는 밥 먹고 살 거 좀 사고 동영상 편집하러 가야죠. 동영상 편집이 생각보다 너무 오래 걸려서 시간 투자를 많이 해야 돼요. 직장인인데 자기 개발도 해야 되는데 여유롭다고 하니까 이쪽으로 가시고 최대한 가까이 대고 싶으니까 좀 더 가고 이쯤에 있으면 참 좋을 텐데 하나 있다고? 믿어보도록 하지. 있나요? 있는데 있네. 있어. 제가 제일 좋아하는 기둥 뒤자리. 이렇게 카트를 이렇게 할 수 있게.